자, 벤투 감독 선임 과정에서 김판곤 당시 위원장한테 설정한 기준에 부합하고 철학과 부합하다면 확신을 가지고 진행을 하라, 이렇게 네, 어, 그 나온 카톡 내용인가요? 네, 이 메신저 내용이 있어요. 네, 맞죠? 본인 거?
네, 맞습니다.
네. 증인이 한국 축구 철학과 시스템 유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클린스만 감독 선임 과정에서는 당시의 기준이 무너졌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 하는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과연 이 시점에 왜 우리가 이 대표팀 감독을 뽑아야 하는지 어, 그 전 과정 그리고 그 후에 문제들이 일어났다는 것을 정확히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그러면 증인은 본인이 감독으로 선임된 이번 과, 이번 과정에 대해서 공정하게 이루어졌다고 보시나요? 투명하게?
저는 음, 제가 한 번도 대표팀 감독을 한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요. 감독의 개인적인 생각을 물어보는 겁니다.
아, 제 개인적으로는
네, 클린마, 클린스만 감독을 선임할 때와 마찬가지로 이 선임 과정 중에 문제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지 말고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이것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절차가 이루어졌냐를 여쭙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거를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 경험을 통해서 말씀드리면은 저는 뭔가 저한테 불공정하다거나 아니면은 특혜가 있다거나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근데 이임생 이사가 찾아가서 감독을 해보시는 게 어떠냐 이렇게 제안을 하잖아요. 그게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이루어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죠. 저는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일 순위로 올려놨기 때문에 제가 감독직을 받은 거였습니다. 제가 혹시라도 이 위라든지 삼 위라든지 했으면은 저는 받지 않았겠죠. 근데 저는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일 순위라고 제가 이임생 위원한테 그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저는 감독직을 받아들인 겁니다.
그게 거의 아까 말씀하시기로는 보, 그 거의 가서 이렇게 부탁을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아까 하셨다고 타, 타 의원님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부탁이라는 말은 맞진 않고요. 부탁이란 말은 맞지 않습니다. 예.
네, 그런 과정들이 다 공개된 그런 위원회 내의 회의 시스템으로 해서 회의록이 분명히 있고 이런 과정으로 되질 않은 거기 때문에 지금 공정하다고 안 보는 것입니다. 팬들은, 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공정, 그 전력강화위원회 안에 없었기 때문에 제가 그 모든 내용이나 이런 것들은 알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객관적인 생각을 여쭤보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제 객관적인 생각은 저도 이거를 한번 해봤는데 저한테 뭔가 특혜가 있다라거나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특혜가 있지 않다고요? 네, 특혜가 없는데 위원회를 통하지도 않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도 되는 겁니까? 이임생 이사가?
이임생 이사의 역할은 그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최종의 삼 인 후보가 올랐기 때문에 이임생 이사의 역할은 그 최종 삼 인을 접촉해서 협상에 들어가야 되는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협상에 들어가야 역할이고요.
네.
그런 과정들이나 이런 것들이 누구, 누구에게 이렇게 어, 개인적으로 찾아가고 이렇게 이루어지는 일이어야 합니까?
그거는 당연히 이임생 이사께서는 해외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찾아가서 어디에서 만나서 면담하고 모두 다 다 그렇게 이루어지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제가 전무할 때도.
이임생 이사, 네, 해외 누구누구 당시에 만났습니까?
아,
왜, 왜 바로 대답 못하시죠?
아니, 날짜를 기억하려고 그랬어요.
날짜가 아니라 당시에 홍명보 감독이랑 지금 홍명보 감독이 말씀하시기를 더 계셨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유, 유럽에 가서 거스포에, 거스포엣을 만나고요. 그 다음에 다비드 바그드를 만나고 그리고 오일 날은 홍명보 감독님을 만났습니다.
자, 김재원 의원님, 예, 부족한 부분은 보충 질의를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